어?
강마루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혜성이 이 애교 부려줘.
안녕하세요.
음.
응.
삼촌.
아, 네.
싸버릴 거야. 더워.
먹었니?
싸버릴 거야.
Yes.
더워.
와우.
어디야?
쇼노기.
헌합이랑 슌노기.
머리, 머리랑 쇼노기.
녹디. 스리강 녹디 스리강.
나 설할까? 성현아?
어, 설해줘.
어, 얘 너무 앞에 왔다.
오시아우. 야, 일본 야동 보는 것 같다, 야.
야, 은별아, 너 이 시국에 일본 야동 봐? 볼매 운동해.
좋은 거 좀 나눠.
오, 은별이. 너, 야, 너가.
아스 쇼, 쇼노기. 라플이에요?
야, 이거 서울 가자.
하고 있어. 나 너희들 복귀 좀.
아, 내가 왜 이렇게 늦게 오냐, 이번에는.
오시아우. 조조한다.
미안해. 들어봐, 포포포. 야, 씨발.
스나 주웠다. 야, 한 명 스나 주웠다. 은별아, 머리 하나 있다.
야, 발샷.
포포.
야, 쇼, 쇼 발샷.
상현아, 얘 그 쇼 녹 옆에 붙어있는 자리 있지? 거기에 있다? 한 명. 개확 뚫어버려, 그냥. 사운드. 투샷인가? 폭.
어.
자, 이것만 따주면 우리 분위기가 진짜.
못하면
딱일이야.
빼, 빼자. 상현이 빼자. 밑에 거.
오케이. 어, 답다 가능하거든?
아, 그, 그 엄청 작고 소중한 거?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상자야! 상자의 유튜브 많이 기대해주세요.
나이스.
예.
뭐야.
폭. 숏 하나 무조건인데.
더워.
야, 축구디!
설할게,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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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대기, 대기, 대기.
이제 니은자로 가고 있어요.
설 중?
아, 아, 아이.
오, 내가 잡을 거야.
야야야야.
아, 오바. 야, 막설이다.
아, 그치?
뭐야, 왜 그렇게 가? 동문아.
야야야야!
뭐해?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동자야.
안녕하세요 형, 코로나 조심하세요.
세벤이도 조심해. 어, 손, 손, 쟤 맨날 닦고, 막, 어? 막, 어? 여자친구 뽀뽀도 하지 말고. 아, 근데 없구나. <laughs>
쏴버릴 거야.
집안. 저만 먹었니?
나이스.
폭 다운.
나 패스 안 들킴? 하나 더 발견했다. 짤. 나 설 할게. 이번에 설 할게. 아, 우리 이번에는.
야, 어디 쇼도로 줘, 쇼도로 줘, 쇼도로 줘, 쇼도로 줘.
탄이 설치됐습니다.
어? 아까비?
포포포.
온다 온다. 빼봐 빼봐 이제.
야, 너, 빼, 빼, 빼. 오, 동건이 잘했어.
감사합니다.
오, 동근이가 이제.
정면.
어, 난 은, 은호? 나 은호. 어, 내 이름 이뻐. 김은호.
쏴버릴 거야.
어, 내 이름 이쁘다.
나이스.
아, 럭다 발사 발사.
아, 넌 상자.
피. 절대.
상자.
이겼다! 응. 아니, 동건아, 근데 궁금한 게 왜 아웃코스로 돌았어? 왜, 왜 이렇게, 이렇게 돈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동건아, 나대지 말아봐.
김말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Good.
Good. 아, 병장이신가봐요, 그쵸?
한사이.
이렇게.
피 있네.
빼봐, 빼봐. 아니야, 왼벽에 붙어봐, 그냥.
쏴버릴 거야.
또 나온다.
아, 저걸 못 잡았네.
더워.
어. 어?
얘들 필, 얘들 필일 거예요. 필이에요, 얘들 필.
어?
레드팀
어, 기다려봐. 나 핵 켰나? 기다려봐. 나 핵 안 켰는데 왜 이러.
김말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다음에 큰 미션 들고 올게요. 유튜브 깍꼭게.
아, 말년님, 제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말년님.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동훈이도 켰네, 켰다.
폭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우리 일라 일사를 한번 하자. 이 단설로 끝내자, 이거.
맞아.
사장님, 너 스나든 게 나을 것 같은데?
나?
너 빼면, 나 빼면 은별이밖에 없어. 그럼 졌다 보면 되잖아.
아, 그렇네.
야, 은별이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라 걱정돼서 그런 거야.
<laughs>
뭐 기분 안 나쁘지?
그래, 이 새끼야.
와, 씨. 피 삼십.
더워. 더워.
아, 조졌다. 기다려봐. 정면 있다.
또 앞에 피 삼십.
상현아, 쇼틀 차.
나 알가, 알가, 알가.
바로 앞에. 상현아, 이탄 사서.
설에, 설에, 피, 설에, 설에. 알가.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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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나한테 온다!
미션 어? 실패. 블루팀 승리.
그럴 수 있죠.
누가 말 걸었냐. 아.
더워.
피반 세 명, 피반 세 명, 피반 세 명.
어, 컨디. 와, 마. 오. 아.
아, 필! 필!
피 사사, 피 사수.
야, 권총 들어봐. 와우. 이거 숏 세 명 같은데, 느낌이?
아, 삼 밀리미터. 와우. 와우.
하나 짤.
너무 경험치를 뿌려가지고 되게 빠른 편이에요.
숏, 나 패스 안 들켰다. 대기. 아, 조졌다, 이거. 야, 뭐야, 니네 언제 죽었어? <laughs> 우리 이번에 이제 클랜을 새로 모집하거든요. 우리가 또 좋은 추억을 쌓으실 분들은 또 가입 많이 넣어주세요. 물론 성인 이상이에요. 저희 인종차별 안 하니까 흑인도 괜찮아요. 가입 넣어주세요. 혹시
나오기만 해봐.
숏 아, 성광 빨리 터져야지, 임마.
이거 실각.
<laughs>
<laughs>
딜교 봐? 비일이랑 백이랑 등가교하는.
어이씨.
응. 내가 관세 내가 잘라줄게.
꼼지야? 아니, 총알, 총알 날라가.
아, 뭐야, 뭐야.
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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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라스트 필, 라스트 필. 어, 분위기가 겁나 싸해!
녹디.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뭐야? 머린데?
리벤지 샷. 미션 성공.
아, 따비길! 상현아, 설아해. 자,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clears throat>
와보라고 뺐지? 그러면 하나 쐈을 거예요. 여기서 둘, 점프.
일
<laughs> 아, 자, 정성스럽게 죽는 방법.